십자가 목걸이나 일부 테니스팔찌, 테니스목걸이 등등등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십시오. 와, 이렇게만 봐도 정말 빛이 괜찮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주얼리입니다. 아, 요렇게 또 일부 다이아몬드가 새로 수입이 됐는데, 야, 요번에 굉장히 좋은 스톤들 많이 들어왔고요. 예전에 제가 수입했던 요 박스 혹시 기억하실까요? 이 박스에 써있는 스톤들 보시면 등급이 D에서 F 컬러의 브이에스에서 브이비에스 등급이라고 했죠. 이 친구 약 삼백 개가 넘었던 삼십 캐럿은 다 완판이 되었고요. 요번에 새로 들어온 일부 다이아몬드 이십사 점 이 캐럿에 이백삼십칠 개입니다. 이 친구도 역시 D에서 F 컬러의 브이에스에서 브이에스 등급이고요. 짜잔, 이렇게 보면 정말 하얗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실 때 정말 궁금해하시는 것들이 감정서 있는 스톤과 뭐가 차이가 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당연히 등급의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한 삽 퍼가지고 여기 폴리백에 딱 담아서 한번 비교를 해봐 드릴게요. 요 친구하고 요 친구인데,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딱 구분할 수 있는 것은 컬러의 느낌입니다. 제가 요 카메라 렌즈로 딱 봤을 때 또 바로 느껴지는데, 요 위에 친구들은 조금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죠. 요 아래 친구는 굉장히 밝은 톤이 느껴집니다. 여러분들도 느껴지시나요? 이거는 지금 현재 컬러 느낌의 차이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봐도 스톤의 차이가 바로 느껴지죠. 밝은 스톤으로 세팅해야 정말 하얗게 빛나고요. 컬러 등급이 낮다고 생각하는 H, I, J 컬러 스톤으로 세팅을 해도 하나만 있을 때는 표시 안 납니다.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러나 차이가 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컬러 등급에 대한 이야기이고, 이 스톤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clarity 등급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에스아이 원, 에스아이 투 등급의 다이아몬드들인데 사실 이렇게 보면 잘 모르죠. 이 친구는 브이에스 등급의 다이아몬드인데 사실 이렇게 놓고 보면 내포물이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몰라요. 그러나 얘를 확대해서 보면 스톤의 퀄리티 차이가 매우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감정서 따로 발행하지 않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판매를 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국제간 정말 딜러 대 딜러로 거래를 할 때 이 친구들이 저한테 디이에프 컬러의 브이에스에서 브이비에스 등급의 다이아몬드가 이 안에 들어있다고 저한테 수출을 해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 안에 들어있는 다이아몬드들이 그 친구가 얘기한 등급과 다르다 그러면 저는 이 친구와 거래를 두 번 다시는 하진 않습니다. 이 거래처와 계속 지속적으로 수입을 하는 이유는 이 친구들이 이야기하는 D에서 F 컬러의 브이에스, 브이비에스 등급이 제가 생각하는 기준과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굉장히 퀄리티가 좋은 스톤들을 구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컬러 등급의 차이만 좀 직접적으로 느끼실 수 있게 해드려서 여러분들이 아, 도대체 뭔 차이가 있을까라고 고민하실 텐데, 이렇게만 딱 봐도, 아, 여기서만 봐도 딱 느껴지는데요. 이 친구는 약간 좀 어두운 느낌이고, 이 친구는 딱 봐도 하얀 느낌이 탁 나죠. 이렇게 확대를 하지 않더라도, 이거, 이거 최대한 확대한 건데 최대한 확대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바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요게 없다, 요거 없고 요거 하나만 있을 때는 굉장히 좋다고 느끼실 텐데, 분명히 디이에프 컬러 등급과 에이치아이 제이 컬러 등급과는 컬러에서 밝음의 차이가 존재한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난다. 그리고 clarity 등급 역시 좀 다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거 영상 나가면 이백삼십칠 개, 테니스목걸이 꾸미면 백 몇 개 나가고요. 테니스 팔찌 딱 두 벌 꾸미면 끝입니다. 정말 딱 차이가 딱 느껴지시나요? 요 친구. 와, 저는 카메라에 얘를 최대한 좀 객관적으로 담아보려고 노력을 하는데, 아, 이렇게 딱 봐도 요 옆에만 요렇게 가도 컬러 등급이 낮음으로써의 어두운 느낌이 느껴지네요. 근데 이 컬러 등급이 낮다고 해서 나쁜 다이아몬드는 절대 아닙니다. 나쁜 다이아몬드 절대 아니고, 이 컬러 등급이 낮은 친구들 세팅하면 정말 빛나요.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은 빛이 안 나는 거 아니에요. 반짝반짝 빛나요. 그러나 우리가 두 개의 제품을 세팅해서 딱 봤을 때 이렇게 밝은 느낌의 컬러 등급이 높은 다이아몬드와 컬러 등급이 낮은 다이아몬드를 제품을 딱 비교했을 때는 차이가 존재한다 라고 생각하시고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두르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왜냐면 이 스톤 다 판매하면 이 똑같은 등급을 또 그대로 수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굳이 뭐 서두르지 않으셔도 괜찮은데, 테니스 팔찌나 테니스 목걸이를 구매 예정이신 분들이라면 연락 주셔서 좋은 스톤 들어왔을 때 구매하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